이 문자 절대로 누르지 마세요. 계좌에서 돈 다 빠져나갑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중년 생활을 위해 생활 속 유용한 정보를 쉽게 읽어주는 희망지기입니다. 부산에 살고 있는 A씨는 지난달 택배 주소가 잘못됐다며 정정을 요구하는 이런 문자 메시지를 받았는데요. 평소 같았으면 이거 스미싱 문자네 하고 넘겼을 테지만 실제로 A씨가 받을 택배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런 의심 없이 주소를 수정하려고 문자의 링크를 눌렀는데 이틀 뒤 휴대전화가 먹통이 되었고 이후 8시간 동안 29차례에 걸쳐 통장에서 약 3억 8,300만 원이 되는 돈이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정부기관과 각종 매체에서 스미싱 문자 피해를 막기 위한 여러모로 안내를 하고 있지만 여전히 A씨와 같은 피해자가 계속 생기고 그 피해자가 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꼭 알아두셔야 할 최근 기승을 부리고 있는 스미싱 사례와 피해를 입으셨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만 한번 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여러분, 이런 문자 메시지 한 번쯤 받아보셨나요? 네, 맞습니다. 인터넷 주소를 누르면 휴대폰에 악성 코드가 설치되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소액 결제가 진행되거나 개인정보 및 금융정보를 빼내 앞서 말씀드린 A씨처럼 스마트뱅킹으로 돈이 빠져나가는 등의 피해를 입게 되는 스미싱 문자입니다. 보통 이런 사기범들은 한 놈만 걸려라 란 식으로 무작위로 문자를 마구 보내는데 문자의 내용처럼 정말 택배를 기다리는 분, 건강검진 하셨던 분, 지인이 곧 결혼을 앞둔 분들은 무심코 문자의 링크를 누르게 되어 피해를 입기 십상입니다. 경찰청의 스미싱 피해 현황 자료를 보면 2018년부터 5년간 스미싱 피해자는 3,800명, 피해 금액만 해도 108억 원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그중 50대 피해자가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범죄 유형도 택배 사칭이 80%로 가장 높았고 지원금, 후원금 등의 사칭, 공공기관 사칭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택배 문자는 워낙 많이 알려져 있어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최근 조심해야 할 스미싱 문자가 있습니다. 바로 종합소득세 환급금 대상이니 국세 환급금을 조회하거나 신청하라는 스미싱 문자나 의료비 환급금과 관련한 스미싱 문자인데요. 링크를 눌러 조회하거나 신청해 수령하라는 문자는 100% 사기 문자이니 절대 클릭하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국세청에서는 종합소득세와 관련한 안내문을 카카오톡으로 발송하는데요. 이때는 카카오톡 화면에 기관 정보가 확인된 채널이라는 체크 표시가 되어 있고 국세청에서 발송하는 전자문서입니다. 라는 문구가 있으니 이 점 꼭 확인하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의료비 환급금과 관련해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대상자가 되는 분들에게는 지난 8월 23일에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우편으로 안내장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의료비 환급금이란 작년에 의료비 지출이 많았던 분들 중에서 본인 부담 상한제에 정해져 있는 개인별 상한 금액을 초과하여 의료비를 지출하셨을 경우 초과한 금액만큼을 돌려받을 수 있는 환급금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지난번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주의하실 점은 건강보험공단에서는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대상자 안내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의료비 환급 대상자이니 조회해라, 국민건강보험금 환급금 신청해라 라는 안내와 함께 URL 링크가 첨부되면 스미싱 문자이니 절대 클릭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만약 URL을 눌러 핸드폰에 악성 앱이 설치되어 피해를 입으셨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112와 한국인터넷진흥원 118번 상담센터로 전화해서 상담을 받으시고 계좌일괄 지급정지 서비스를 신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좌일괄 지급정지란 내 명의로 개설된 모든 계좌를 일괄 조회한 다음 금융사기 피해가 우려되는 계좌를 선택해 즉시 지급정지 신청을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거래하시는 금융회사 영업점이나 고객센터, 그리고 온라인으로도 가능한데요. 검색창에 계좌정보 통합관리 서비스라고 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에 들어가셔서 본인 계좌 일괄지급 정지를 클릭하셔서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참고로 본인 계좌 일괄지급 정지를 하신 뒤 해지하시려면 온라인으로는 불가능하시고요. 개별 금융회사 창구에 방문하셔서 해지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꼭 알고 계셔야 할 스미싱 문자 사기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구독자님들께서도 스미싱 문자 받으신 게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셔서 많은 분들이 피해 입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하루도 희망찬 하루 되시길 기원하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